다니엘. 이름만 들어도 스마트하고 똑똑한 이미지 떠오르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는 구약 성경 속 IQEQSQ 만렙 캐릭터였어요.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지만 거기서도 NOFLEX, ONLY GOD 모드였죠. 왕이 준 화려한 음식 대신 채소랑 물만 먹으면서도 얼굴은 더 빛났습니다. Healthy life의 원조. 근데 다니엘은 단순히 건강 챌린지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기도의 챔피언. 하루 3번 창문 열고 기도하는 루틴은 마치 스쿼트 플랭크보다 강력한 영적 운동이었죠. 이 루틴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관리들이 다니엘 잡아라 하면서 법을 만들었어요. 왕 말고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로 직행. 와, 진짜 무서운 법 아닙니까? 근데 다니엘, 그래도 난 기도한다. 결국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자, 이제 클라이맥스. 사자들이 입 벌리고 오늘은 다니엘 스페셜 메뉴네 하는 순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꽉 막으셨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무사히 나왔죠. 사자굴에서 살아남은 최초의 인플루언서. 다니엘의 스토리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는 왕들의 꿈을 해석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보여줬어요. 느부갓네살의 거대한 신상 꿈. 다니엘이 해석해줍니다. 큰 나라들도 무너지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하다. 와, 글로벌 히스토리를 꿰뚫는 비전 전문가. 또 벨사살 왕의 연회 때 벽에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 글씨를 쓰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다들 멘붕인데 다니엘은 해석합니다. 왕, 끝났습니다. 당신의 시대는 오늘 밤 종료예요. 이 장면은 말 그대로 신의 심판 알림톡이었죠. 다니엘의 인생 교훈? 환경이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내가 누구의 자녀인지가 나를 정의한다. 바벨론 한복판에서도 그는 세상 시스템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다니엘처럼 트렌드나 압박 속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는 게 필요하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사자굴 같은 위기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우리도 인생의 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누르세요.